보인다.
아, 한 대. 진우가 한 대.
안 보인다, 씨발.
송전탑 왼쪽 돌.
난 알아서 가봄.
같이 하시죠.
수다 빨리 타. 갈 거면.
서로 필요하고 가자.
공사 바꿔놨고.
기름 없거든.
아홉 명, 다섯 명 남았다.
에휴. 왜, 왜, 씨발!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또라이.
아, 왜 하차 안 돼? 씨발. 아, 왜 하차가 안 돼?
여기서 왜 저?
하차가 안 돼!
어, 나, 나, 나.
나, 살, 나 살려줘.
어, 씨발, 하차 안 돼서 죽, 죽반 줄 알았네, 씨발.
아, 터진다.
아, 앞에 있네, 씨발. 아.
아니, 여기서 왜 세운데?
어, 야, 나 기절.
어, 뚝배기.
어, 잠만.
어,
아니. 아니.
씨발.
아니, 그냥 지나가지.
안, 안 세웠으면 차 터졌다.
나 좀 살려줘.
안 터진다.
어.
혼자 다니네.
살려줘.
어, 씨발, 하차 안 돼서,
빨리 살려, 빨리 살려야 돼, 빨리 살려야 돼.
니 앞에도 있었잖아. 못 봤나?
하차 안 돼서 개 놀랬네, 와.
그 중간?
아, 쏘지 말지.
우리.